요즘 따라 이런 말 자주 하시지 않으세요? 밤에 한두 번은 꼭 깨. 아침에 일어나면 손이 왜 이렇게 붓는지 모르겠어. 예전 같지가 않아. 그냥 늙어서 그런가 보다 하지 뭐. 그런데요. 정말 단순히 나이 때문일까요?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 몸이 보내는 신호를 그냥 세월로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병원은 무섭고 검사 결과는 듣기 싫고 괜히 갔다가 더 큰 병이라도 나오면 어쩌나 싶어서요. 그런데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가장 안타까운 말이 이겁니다. 조금만 더 일찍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요. 우리 몸에는 조용히 망가지는 장기가 있습니다. 아프다고 소리 지르지도 않고 큰 통증도 없이 서서히 기능이 떨어지는 장기. 바로 콩팥입니다. 그래서 콩팥을 침묵의 장기라고 부르죠. 실제로 신장 기능이 상당 부분 저하될 때까지도 특별한 자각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검사 수치가 확 나빠졌다는 말을 듣고 그제야 충격을 받습니다. 혹시 요즘 이런 증상 하나라도 해당되십니까? 자다가 화장실을 두세 번 이상 가는 밤뇨. 아침에 눈두덩이와 손가락이 퉁퉁 붓는 느낌. 소변에 거품이 오래 남아있는 경험. 이유 없이 피부가 가렵고 푸석해지는 변화. 입안에서 쇠맛이 나거나 예전과 다른 입맛. 이 다섯 가지는 단순 노화로도 나타날 수 있지만 콩팥과 혈관 건강이 흔들릴 때도 나타나는 대표적인 신호입니다. 특히 혈관이 끈적해지고 염증 반응이 쌓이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부담을 받는 곳이 콩팥입니다. 콩팥은 사실상 미세혈관 덩어리이기 때문입니다. 피가 깨끗하게 원활하게 돌지 않으면 필터 역할을 하는 사구체가 서서히 손상됩니다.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혈관이 탁해지면 콩팥이 힘들어지고 콩팥이 약해지면 몸속 노폐물이 잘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그러면 다시 혈관이 더 더러워집니다. 이 악순환이 반복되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과 연결되고 결국엔 투석이라는 단어까지 떠오르게 됩니다. 누구도 병원 침대에 누워 주 삼 회 투석을 받고 싶어 하지는 않으시잖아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 오늘 이야기하려는 건 거창한 수술도 아니고 고가의 건강식품도 아닙니다. 주방에 있는 재료, 꿀과 계피 이야기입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무조건 좋다는 식의 맹신이 아니라 정확히 알고 안전하게 활용하는 겁니다. 계피에는 신나말데하이드 같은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확장 작용과 항염 작용에 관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연구에서는 계피 섭취가 혈당 조절 지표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결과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물론 약을 대신할 정도는 아니지만 식단 관리의 한 부분으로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꿀 역시 단순한 단맛 이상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고 정제 설탕보다 혈당 상승 속도가 상대적으로 완만한 편이라는 보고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꿀은 여전히 당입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이라면 무조건 많이 드셔서는 안 됩니다. 양 조절이 핵심입니다. 특히 여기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계피는 크게 두 종류입니다. 카시아 계피와 실론 계피. 카시아 계피에는 쿠마린이라는 성분이 비교적 많이 들어있는데 과다 섭취 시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반면 실론 계피는 쿠마린 함량이 낮아 장기간 소량 섭취에 더 안전한 편입니다. 그래서 매일 습관처럼 드실 분이라면 실론 계피를 선택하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이건 단순히 좋다더라 수준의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중요한 건 원리와 한계, 그리고 예외를 아는 겁니다. 이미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분, 칼륨 제한 식단을 하고 있는 분, 투석을 준비 중인 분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해야 합니다. 몸에 좋다는 말만 듣고 덥석 따라하는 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몸은 완전히 망가지기 전까지는 회복의 여지를 남겨둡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방향을 바꿉니다. 밤에 한 번 덜 깨는 것, 아침에 부종이 조금 줄어드는 것, 피로가 조금 덜한 것. 이런 사소한 변화들이 쌓여서 결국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십 대 이후의 건강은 병을 고치는 싸움이 아니라 속도를 늦추는 싸움입니다. 완전히 되돌리는 기적을 기대하기보다 지금보다 덜 나빠지게 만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 지혜는 비싼 곳에 있지 않습니다. 알고 먹는 것, 과하지 않게 먹는 것, 내 몸 반응을 확인하는 것. 이 세 가지가 핵심입니다. 혹시 지금 가슴이 조금 철렁하셨나요? 혹시 나도 해당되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스치셨다면 그건 겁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는 신호입니다. 이제부터는 꿀과 계피를 어떻게, 언제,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당뇨가 있는 분들은 어떻게 조절해야 하는지, 실제로 몸에서 어떤 변화를 기대할 수 있고 무엇을 과대 기대하면 안 되는지 하나씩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콩팥이 약해졌다고 하면 물을 덜 마셨나, 소금을 많이 먹었나 정도만 떠올리십니다. 물론 그것도 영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더 근본적인 원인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혈관입니다. 콩팥은 사실상 미세혈관 덩어리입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가는 모세혈관들이 빽빽하게 모여있는 구조입니다. 혈액이 깨끗하고 점도가 적절하면 이 필터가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그런데 오십 대 이후부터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혈압이 조금씩 오르고 혈당이 들쭉날쭉해지고 중성지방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혈관 안에서는 서서히 변화가 시작됩니다. 피가 끈적해지고 염증 반응이 늘어나고 혈관벽이 단단해집니다. 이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콩팥 사구체라는 미세 필터에 부담이 쌓입니다. 문제는 이 과정이 굉장히 조용하다는 겁니다. 통증이 없습니다. 그래서 위험합니다. 특히 밤에 자주 깨는 증상은 단순히 전립선 문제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콩팥이 수분 재흡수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밤에도 소변이 계속 만들어집니다. 아침에 붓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나트륨과 수분 배출 균형이 흐트러지면 몸은 물을 붙잡아 둡니다. 이건 단순히 어제 짜게 먹어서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거품뇨입니다. 물론 일시적으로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복된다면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져나가고 있을 가능성도 생각해야 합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기본 자산입니다. 그게 새고 있다는 건 필터가 약해졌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겁을 주는 게 아니라 방향을 바꾸는 겁니다. 오십 대 이후의 건강은 고치는 싸움이 아닙니다. 속도를 늦추는 싸움입니다. 이미 시작된 노화 과정을 완전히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악화 속도를 늦출 수는 있습니다. 이 차이는 엄청납니다. 십 년 뒤에 투석을 하느냐, 약만으로 관리하느냐의 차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혈관이 먼저 망가질까요? 생활습관 때문입니다. 과도한 당 섭취, 가공식품, 운동 부족, 만성 스트레스. 특히 당 문제는 아주 중요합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는 생활을 오래 하면 혈관 내피세포가 손상됩니다. 이게 반복되면 미세혈관이 많은 콩팥이 먼저 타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혈관을 관리하는 습관이 곧 콩팥을 지키는 습관입니다. 이 지점에서 꿀과 계피 이야기가 등장하는 겁니다. 단순히 민간요법이 아니라 혈관과 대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식품이라는 점에서 의미를 갖습니다. 물론 약처럼 극적인 변화를 기대하는 건 무리입니다. 하지만 작은 방향 수정으로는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계피는 인슐린 감수성 개선과 혈당 조절에 일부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항염작용과 항산화 효과도 보고되어 있습니다. 혈관 내 염증 부담을 줄이는 데 간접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만 용량과 종류가 중요합니다. 카시아 계피를 과량 섭취하면 쿠마린 성분 때문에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습관처럼 먹는다면 실론 계피가 더 안전합니다. 꿀은 어떨까요? 꿀은 여전히 당입니다. 이 점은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다만 정제 설탕보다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고 혈당 상승 속도가 상대적으로 완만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양입니다. 많이 먹으면 당연히 혈당이 오릅니다. 그래서 몸에 좋다니까 많이 먹자는 접근은 위험합니다. 결국 핵심은 이것입니다. 혈관을 덜 자극하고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고 염증을 줄이는 방향으로 식습관을 조금 조정하는 것. 꿀과 계피는 그중 하나의 도구일 뿐입니다. 지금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기적을 찾다가 기본을 놓칩니다. 하지만 기본을 지키는 사람이 결국 오래갑니다. 약에만 기대기보다 생활 습관을 다듬는 사람. 이 차이가 십 년 후를 만듭니다. 혹시 지금 이런 생각 드십니까? 그럼 나도 이미 늦은 건 아닐까? 아닙니다. 검사 수치가 조금 올라갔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 신장은 상당 부분 손상되기 전까지 버티는 장기입니다. 아직 기능이 남아있다면 지금부터의 관리가 의미를 가집니다. 겁을 먹으라는 게 아닙니다. 현실을 직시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방향을 바꾸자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본문 첫 번째입니다. 다음은 실제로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 비율과 시간, 당뇨가 있는 분들의 조절법, 절대 먹으면 안 되는 경우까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콩팥은 혈관의 영향을 가장 먼저 받는 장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바꿔야 할 건 결국 혈관 환경입니다. 이때 중요한 게 혈당, 염증, 혈류의 흐름입니다. 꿀과 계피 이야기가 여기서 나옵니다. 하지만 이 조합을 이야기할 때 저는 항상 한 가지를 먼저 짚습니다. 이건 치료제가 아니라 방향을 바꾸는 습관이다. 이 관점이 잡혀야 과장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먼저 계피부터 차근히 보겠습니다. 계피의 주요 활성 성분 중 하나가 신남알데하이드입니다. 이 성분은 항산화 작용과 항염 작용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계피 섭취가 공복 혈당이나 인슐린 저항성 지표 개선에 일정 부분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혈당 스파이크가 잦은 중년 이후 세대에게는 충분히 관심을 가질 만한 식품입니다. 왜 혈당이 중요하냐고요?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내리는 생활을 오래 하면 혈관 내피세포가 반복적으로 손상됩니다. 이게 만성염증을 유발하고 결국 미세혈관이 많은 콩팥이 부담을 받습니다. 그래서 혈당을 완만하게 유지하는 것이 곧 콩팥을 보호하는 방향이 됩니다. 계피는 바로 이 지점에서 의미를 갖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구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카시아 계피와 실론 계피입니다. 우리가 수정과나 빵에 뿌려 먹는 계피는 대부분 카시아입니다. 향이 강하고 가격이 저렴합니다. 문제는 쿠마린이라는 성분 함량이 상대적으로 높다는 점입니다. 쿠마린은 소량에서는 큰 문제가 없지만 장기간 과량 섭취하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오십 대 이후라면 간 기능도 예전 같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습관처럼 드신다면 실론 계피가 더 안전합니다. 쿠마린 함량이 낮기 때문입니다. 이건 겁을 주는 이야기가 아니라 안전을 위한 선택 기준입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하루 티스푼 반에서 한 스푼 이내면 충분합니다. 과하면 위장에 자극이 될 수 있고 속쓰림이나 열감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위가 약한 분들은 반드시 소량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이제 꿀을 보겠습니다. 꿀은 단순한 설탕과는 다릅니다. 항산화 물질과 소량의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혈당 지수도 정제 설탕보다는 상대적으로 낮은 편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꿀은 여전히 당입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이라면 이 문장을 절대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 중년 이후 당뇨 전 단계에 해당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공복 혈당이 백 이상이거나 당화혈색소가 경계선에 걸려있는 분들 말입니다. 이런 분들이 몸에 좋다니까 하면서 꿀을 두 스푼, 세 스푼 넣어 마시면 오히려 혈당 변동폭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 조절이 핵심입니다. 일반적인 경우라면 따뜻한 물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의 꿀 한 스푼, 실론 계피 반 스푼에서 한 스푼 이내면 충분합니다. 처음에는 더 적게 시작해도 됩니다. 맛을 보는 게 목적이 아니라 몸 반응을 보는 게 목적입니다. 섭취 시간도 중요합니다. 아침 공복은 혈당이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당뇨가 없고 혈당이 안정적인 분이라면 큰 문제는 없겠지만 혈당 변동이 걱정되는 분이라면 식후 이 시간 이후나 활동량이 있는 오후 시간대를 권합니다. 자기 전 섭취는 개인차가 큽니다. 밤사이 저혈당이 오는 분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반대로 야간 혈당이 높은 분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한 번은 자가혈당을 측정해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감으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이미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분들입니다. 사구체 여과율이 낮거나 단백뇨가 지속적으로 나오거나 투석을 준비 중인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해야 합니다. 몸에 좋다는 말만 듣고 시도했다가 전해질 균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복용 중인 약물과의 상호작용도 고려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조합에 과도한 기대를 걸지 마십시오. 삼 일 만에 콩팥이 젊어진다는 표현은 솔직히 과장입니다. 우리가 기대해야 할 건 극적인 변화가 아니라 방향성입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고 염증 부담을 낮추고 혈관을 덜 자극하는 생활로 한 발짝 이동하는 것. 그게 핵심입니다. 이걸 습관으로 만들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매일 한 번씩 나는 내 혈관을 관리하고 있다는 신호를 몸에 보내는 겁니다.
이 작은 의식이 식습관 전반을 바꾸는 계기가 됩니다. 단 음료를 줄이고 가공식품을 줄이고 물 섭취를 늘리고 걷기를 시작하는 방향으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결국 꿀과 계피는 마법이 아닙니다. 하지만 방아쇠가 될 수는 있습니다. 무너지는 방향이 아니라 지키는 방향으로 몸을 돌리는 계기. 오십 대 이후 건강은 큰 한방이 아니라 작은 습관의 합입니다. 지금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혹시 이 정도로 뭐가 달라지겠어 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맞습니다. 이 한 잔이 인생을 바꾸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한 잔이 습관을 바꿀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습관은 결국 수치를 바꿉니다. 수치가 바뀌면 예후가 바뀝니다. 이게 두 번째 본문의 핵심입니다. 과장하지 않고 두려움만 자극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무시하지도 않는 균형. 다음에서는 실제로 꾸준히 실천했을 때 어떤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신호는 반드시 병원으로 가야 하는지 현실적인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왜 혈관이 중요하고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말씀드렸다면 이제는 현실적인 변화와 반드시 짚어야 할 경고를 이야기할 차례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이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먹으면 좋아지나요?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루 이틀 만에 검사 수치가 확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콩팥은 천천히 망가지듯이 회복 방향으로 가는 것도 천천히입니다. 다만 몸의 느낌은 생각보다 빨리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보통 삼 일에서 일주일 사이에 가장 먼저 느끼는 건 부종 변화입니다. 아침에 눈두덩이 붓는 정도가 조금 줄었다거나 손가락이 덜 뻣뻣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건 계피의 혈관 확장 작용과 수분 대사에 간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변화 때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개인차는 큽니다. 아무 변화가 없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기적 기대가 아니라 패턴 관찰입니다. 삼 주 정도 지나면 확인해야 할 건 소변 상태입니다. 거품이 줄어드는지, 색이 지나치게 탁하지는 않은지. 다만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거품이 줄었다고 단백뇨가 사라졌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정확한 판단은 소변 검사로만 가능합니다. 몸 느낌은 참고일 뿐입니다. 세 개월 정도가 되면 병원 수치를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혈압, 공복혈당, 당화혈색소, 사구체 여과율. 이 네 가지는 반드시 객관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수치가 안정되거나 악화 속도가 둔화되었다면 그때 의미를 부여해도 됩니다.
습관이 수치로 증명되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강조해야 할 게 있습니다. 이런 변화를 기대하면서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경고 신호가 있습니다. 첫째, 소변에 피가 섞여 보이는 경우. 둘째, 갑작스럽게 소변량이 급격히 줄어드는 경우. 셋째, 발목과 종아리 부종이 빠르게 심해지는 경우. 넷째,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해지는 경우. 이건 절대 꿀과 계피로 해결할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병원으로 가셔야 합니다. 민간요법은 기본을 보조하는 역할이지 응급 상황을 대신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또 하나, 흔히 명현 반응이라고 부르는 현상에 대해서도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몸이 좋아지려고 해서 열이 난다, 땀이 난다, 소변이 많아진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명현 반응이라는 개념은 명확하게 정립된 것은 아닙니다. 만약 속이 쓰리거나 발진이 생기거나 두근거림이 심해진다면 그건 몸이 맞지 않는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억지로 참지 마십시오. 중단하고 확인하는 게 맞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혈당 체크를 꼭 해보십시오. 꿀 한 스푼이 생각보다 혈당을 많이 올리지 않는 분도 있고 예민하게 반응하는 분도 있습니다. 감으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숫자로 확인해야 합니다. 중년 이후 건강은 느낌이 아니라 데이터로 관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꿀과 계피를 마시면서 라면, 튀김, 단 음료를 그대로 드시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 한 잔이 면죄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건 방향을 잡는 상징입니다. 혈관을 덜 괴롭히는 삶으로 가겠다는 선언입니다. 걷기 삼십 분, 가공식품 줄이기, 저녁 늦은 탄수화물 줄이기. 여기에 계피와 꿀 한 잔이 더해질 때 의미가 생깁니다. 단독으로는 힘이 약합니다. 함께 갈 때 힘이 생깁니다. 혹시 지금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그래도 나한테는 이미 늦은 거 아닐까? 아닙니다. 신장은 상당 부분 손상되기 전까지 기능을 유지합니다. 아직 투석 이야기를 듣지 않았다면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문제는 두려움이 아니라 무관심입니다. 그냥 넘기는 게 가장 위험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기적을 기대하지 마십시오. 대신 방향을 바꾸십시오. 많이 먹지 마십시오. 대신 꾸준히 적절히 드십시오. 느낌만 믿지 마십시오. 반드시 수치로 확인하십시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충분히 의미 있는 변화가 시작됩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마음 한켠이 불편해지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혹시 나도 이미 늦은 건 아닐까? 이제 와서 뭘 한다고 달라질까? 이런 생각이 스쳤다면 오히려 잘 오셨습니다. 무관심보다 불편함이 낫습니다. 불편함은 아직 건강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오십 대 이후의 건강은 솔직해야 합니다. 이십 대처럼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삼십 대처럼 무리해도 회복되는 몸도 아닙니다. 대신 다른 힘이 있습니다. 경험입니다. 판단력입니다. 그리고 습관을 바꿀 수 있는 의지입니다. 젊음은 없지만 지혜는 있습니다. 그 지혜가 오늘 필요한 겁니다. 콩팥은 하루에 엄청난 양의 혈액을 걸러냅니다. 우리가 먹은 것, 마신 것, 흡수한 것의 결과를 그대로 처리합니다. 혈관이 끈적해지면 콩팥이 힘들어지고, 콩팥이 힘들어지면 몸 전체가 무거워집니다. 피로가 쌓이고 붓기가 생기고 수치가 흔들립니다. 그러다 어느 날 검사 결과에서 빨간 글씨를 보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그때서야 움직입니다. 그런데 사실 그 전부터 신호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겁니다. 거창한 치료법이 아니라 작은 방향 전환. 실론 계피를 소량 사용하고 꿀도 과하지 않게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는 습관. 이 한 잔이 인생을 바꾸는 마법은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 반복되는 선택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큰 결심보다 작은 반복에서 더 많이 바뀝니다. 다만 절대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조합이 약을 대신하지 않습니다. 혈압약을 임의로 줄이거나 당뇨약을 끊는 건 위험합니다. 중년 이후의 건강은 과감함이 아니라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약은 의사의 영역이고 식습관은 우리의 영역입니다. 역할을 혼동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반드시 숫자를 보십시오. 혈압은 집에서라도 체크하십시오. 공복 혈당은 최소한 일 년에 한 번 이상 확인하십시오. 당화혈색소와 사구체 여과율은 정기검진에서 놓치지 마십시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건 음식이 아니라 무지입니다. 수치를 모르는 상태가 가장 위험합니다. 몸이 보내는 느낌과 객관적 데이터가 만날 때 비로소 정확한 판단이 가능합니다. 혹시 이런 분 계십니까? 나는 아직 괜찮아. 검사해도 정상이라던데. 정상 범위 안에 있다고 해서 안심만 하실 건 아닙니다. 정상과 경계 사이에는 회색 구간이 있습니다. 수치가 서서히 올라가는 방향이라면 지금이 가장 좋은 개입 시점입니다. 병이 터지고 나서가 아니라 흔들릴 때 잡는 게 현명합니다. 또 반대로 이미 수치가 조금 나쁘게 나온 분도 계실 겁니다. 겁이 나셨죠? 하지만 절망할 단계는 아닙니다. 신장은 상당 부분 손상되기 전까지는 기능을 유지합니다. 생활 습관 교정과 약물 치료가 병행되면 악화 속도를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
여기서 포기하면 빠르게 나빠지고 관리하면 천천히 갑니다. 속도의 차이는 인생의 질 차이입니다. 이 지점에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꿀과 계피는 선택지 중 하나일 뿐입니다. 만약 이 습관을 시작하신다면 반드시 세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첫째, 과하지 않게. 둘째, 몸 반응을 관찰하며. 셋째, 수치로 확인하며. 이 세 가지를 지키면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한 잔이 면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낮에 단 음료를 마시고 밤에 과식하고 운동은 전혀 하지 않으면서 나는 꿀 계피 먹으니까 괜찮아라고 생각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건강은 부분 보상이 통하지 않습니다. 전체 방향이 중요합니다. 중년 이후의 건강은 선택의 누적입니다. 오늘 걷지 않으면 내일 더 힘들어집니다. 오늘 관리하지 않으면 오 년 뒤에 대가를 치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늘 조금 신경 쓰면 십 년 뒤에 웃을 수 있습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 후회하는 삶과 병원을 덜 찾는 삶은 하루하루의 선택에서 갈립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나는 내 콩팥을 한 번이라도 의식해 본 적이 있나? 대부분 없습니다. 우리는 눈, 위, 허리에는 관심이 많지만 콩팥에는 무심합니다. 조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조용한 장기가 가장 무섭습니다. 소리 지르지 않으니까요. 오늘부터는 다르게 해보십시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부종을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소변색을 한번 관찰해 보십시오. 피로가 유난히 심한 날을 기록해 보십시오. 그리고 작은 습관 하나를 추가해 보십시오. 계피와 꿀이든 걷기든 단 음식 줄이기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시작입니다. 기적은 없습니다. 대신 관리가 있습니다. 젊음은 돌아오지 않지만 악화를 늦출 수는 있습니다. 노후는 팔자가 아니라 습관입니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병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두려움으로 멈출 것인지 아니면 행동으로 바꿀 것인지 결정하셔야 합니다. 건강은 나중으로 미루는 순간부터 멀어집니다. 오늘 한 잔이든 오늘 이십 분 걷기든 오늘 단 음료 하나 줄이기든 무엇이든 시작하십시오. 병원 신세를 덜 지는 노후. 스스로 걷고 스스로 움직이고 스스로 관리하는 삶. 그 출발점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의식하는 순간부터입니다. 오늘 이야기 조금 길었죠. 하지만 이만큼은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우리는 젊음을 되찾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방향은 바꿀 수 있습니다. 망가진 걸 기적으로 되돌리겠다는 생각보다 더 나빠지지 않게 지키겠다는 태도가 훨씬 현실적이고 훨씬 강합니다. 콩팥은 조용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신 신경 써야 합니다.
혈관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신 관리해야 합니다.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무시할 뿐입니다. 오늘부터는 무시하지 마십시오. 작은 신호를 그냥 넘기지 마십시오. 기적을 기대하지 말고 습관을 바꾸십시오. 꿀과 계피 한 잔이 전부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 한 잔이 나는 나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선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언이 쌓이면 오 년 뒤, 십 년 뒤의 모습이 달라집니다. 노후는 운이 아니라 관리입니다. 두려움은 행동으로 바꿀 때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들은 이야기 중 단 하나라도 실천해 보십시오. 당신의 남은 시간이 병원 대기실이 아니라 일상의 평온함이 되기를 바랍니다. 중년 이후의 건강은 포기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지금 선택하십시오.